네, 중간 배당 시즌이 찾아오면서 배당금, 일명 여름 보너스라고 하죠. 여름 보너스를 기대하는 투자자들이 많아지고 있는데요. 과연 배당 확대가 가능해질까요?
네, 여름 보너스 이거 이거 어제도 난 이, 이 여름 네, 중간 배당이 사람들이 관심이 많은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저희가 지난 컨텐츠에도 중간 배당에 관련된 네, 맞아요.
근데 여러분이 관심 많은 것보다 기관과 메이저가 더 관심이 많습니다. 네, 그래서 거의 기관이 많이 사요.
네, 맞아요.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뭐 맥쿼리 인프라 같은 경우에 그 대표적인 배당주예요. 네, 그런데 이게 거의 만 원대 이하로 내려가면 기관이나 외국인이 엄청 삽니다.
네.
그 만 이천 원까지 올라왔어요.
음, 네.
이게 거의 연에 한 칠 퍼센트 정도 주거든요. 근데 꾸준히 줘요.
오, 오,
이게 뭔지 알아요? 그 우리 인천대교 알죠?
네.
인천대교 맥쿼리 인프라, 인프라 거예요. 어, 국가기업 같은데 민간 거예요.
오, 오, <laughs> 네.
네, 그러니까 알고 보면은 이런 것들, 고속도로 사업 이런 것들을, 그러니까 기간, 그러니까 그, 그 뭐라 그러지?
음,
기간 산업 인프라라 그러거든요.
네.
인프라에 이렇게 투자한 유일한 그런 기업이고, 이제 굉장히 이게 또 이명박의 뭐 그런 거다 뭐다 말이 많았었어요.
음, 음, 네네.
아무튼 투자한 사람들은 그걸로 인해서 피해는 안 봅니다.
네.
어차피 이자를 확정으로 받기 때문에.
맞아요.
자, 아무튼 그렇게 그런 것들이 막 올라가는 것들이 외국인이나 기업, 기관들, 이런 메이저들이 좋아하는 건데, 자, 그런 것들이 좋아하니까 이 사람들이 중간 배당을 원하는 게 아니에요.
네.
그런 사람들이 많이 사면은 주가가 오르지 않을까.
음, 그니까요.
사람들은 중간 배당이 아니라 중간 배당, 배당락이라고 하거든요. 배당락 이후에 좀 떨어지는 이런 거 현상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게 배당, 예를 들어서 이게 배당이 칠 퍼센트인지 알고 들어갔는데 십 퍼센트 수익이야.
네. 네. 네.
그럼 팔아요, 안 팔아요?
네. 안 팔죠.
왜요? 배당 그 십 퍼센트도 먹고 칠 퍼센트도 받게?
아, 아, 네.
네, 그럴 것 같죠.
<laughs>
아, 왜냐면 그게 배당을 준 만큼 무조건 빠지는 그런 그 패러다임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이 어, 내가 생각하는 배당을 놓고 들어갔는데 주가가 더 오르면 팔아버려요.
음, 오, 오, 네.
대부분 개미는 팝니다. 대부분은 팔아요. 메이저는 안 팔지 모르겠지만.
<laughs>
그렇기 때문에 배당락이, 배당락 이후에 떨어지는 이런 모습들이 있기 때문에 사람들은 또 개인 투자자는 단타를 좀 많이 치는데, 자, LG유플러스에스오일 삼전 중간 배당 여름 시즌 여름 보너스 기대인데, 이거를 개인들보다는 그래도 기관이나 메이저가 뭐 좋아하니까 그것 때문에 얘가 좀 오르지 않을까 라는 부분들.
네. 음, 네. 네. 음, 아,
그리고 사실 LG유플러스에스오일 삼전 이런 것들이 많이 올랐다가 좀 빠져있는 상태니까 이런 것들이 또, 또 반등을 하면은 좀 크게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심에 사람들이 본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맞아요.
여기서 무조건 삼전이 들어가 있으니까 사람들이 많이 본 것 같아요.
네.
삼전 주주가 몇 명이나 되는 줄 아십니까?
엄청 많죠.
근데 엄청 수치로 네, 오백만이 넘습니다.
그때도 말씀하셨잖아요. 저희가 주주총회 하려면 서울 광화문에서.
네, 광화문 광장 꽉 차요. 네. 그래가지고 오백만 명이 넘기 때문에 이것도 뭐 좀 주면 좋죠.
<laughs>
저도 이제 삼전을 좀 갖고 있는데 배당이 뭐 늘려가지고 좀 나오니까 삼전 배당 맛을 좀 보신 분들은 아, 이거 뭐야, 너무 좋은데?
네. 네. 어, <laughs> 네.
주가도 올랐겠다. 배당도 이렇게 준다고? 네, 이런 게 화끈하다.
음,
진짜 너무 좋다. 국민의 국공기업이다. 막 이렇게 말을 하시는 분도 있고 저도 좋아해요.
네. 네.
그런데 이제 중간 배당 때문에 이제 더 이제 가격이 이거 사실 배당도 배당인데 이제 팔만 전자에도 구만 전자, 십만 전자, 십이만 전자 갔으면 좋겠죠.
네. 네, 그쵸.
하지만 이제 아직 안 가고 있으니까 이번 것 때문에 좀 더 가지 않을까. 왜냐하면 주식은 사면 오르고 팔면 떨어지니까.
아, 그쵸.
이런 생각 때문에 생각을 하는 것 같은데요. 자, 여기도 제가 뭐, 그럼 여기도 또 종목을 뽑아줘야죠.
네.
셋 중에 뭐가 괜찮은데, 자, 이런 것들.
노. <laughs> 네.
자, 그러면은 엘지 유플러스 한번 봐볼게요. 엘지 유플러스 같은 경우는 이게 파이브지 관련주예요.
네, 엘지 U 플러스.
왜냐면 파이브지 시즌이 가면은 이런 것들이 이제 계속 외출이나 영업들이 더 늘어날 수 있어요.
네. 네, 그쵸.
사람들이 통신비가 지출하는 게 훨씬 더 많아질 겁니다.
맞아요.
저도 유플러스 깔았어요. 괜찮아요. 자, 그리고 굉장히 저평가됐고 굉장히 많이 빠졌습니다.
<laughs>
빠졌던 부분들.
네.
그러니까 이게 빠졌다가 다시 다 올라, 그러니까 빠졌다는 게 이천십구 년도부터 이천이십일 년도까지 보면은 많이 빠졌다고요. 근데 지금은 계속 올라가고 있죠.
음. 네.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만 이천 원부터 만 오천 원까지 쭉 거의 최근에만 해도 쭉 올랐는데 삼월에만 하더라도 거의 만 이천 원 정도밖에 안 됐던 게 지금 만 오천육백 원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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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 오천육백 원.
그러면 삼, 사, 오, 육 지금까지 뭐 공매도도 있고 시장을 공매도 이전에 미리 반응해서 불안했고 했는데 이건 올랐잖아요.
네. 네네.
그런데 이건 것들은 더 갈 수 있을까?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음.
이런 거는 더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상승 추세고요.
네.
이게 크게 보면은 지금 만 구천 원을 향해서 크게 또 갈 수 있다 라고 보여요.
네. 네.
그래서 엘지 유플러스 괜찮다라고 좀 말씀, 말씀드리고 싶고요.
엘지 U 플러스. 네.
그리고 엘지 유플러스 같은 건 예전부터 괜찮다고 얘기했습니다. 근데 엘지 유플러스보다도 저는 이제 좀 개인적으로 좀 좋아하는 게, 아, 이거 뭐, 이건 뭐 다 아시겠지만 케이티.
네. 네.
네, 케이티를 좀 더 갈 것 같아요.
케이티. 케이티.
케이티 좀, 케이티는 배당 수익률도 더 높아요. 네, 근데 케이티 같은 경우는 좀, 어, 이번 한 달 동안, 두 달 동안 굉장히 많이 올랐죠.
네. 네.
이만 사천 원 하던 게 삼만 삼천 원까지 올랐습니다.
음. 사만 삼천 원.
이 케이티 같은 경우는 진짜 많이 계속 올랐는데 이게 굉장히 상승 추세고 크게 봤을 때 이게 좀 굉장히 좋고, 그러니까 이게 파이브지 관련주고 누구나 괜찮다고 생각하고 이런 것도 무거워서 안 움직인다고 말을 했던 사람들이 어 뭐지?
네. 오. 음.
어 뭐지? 어 뭐지? 하면서 갔단 말이에요. 이게 어떻게 보면은 거의 이만 원까지 내려왔던 것들이 한 이만 원, 이만 오천 원 했던 걸 삼만 삼천 원이면 거의 삼십 퍼센트 이상 오른 거예요.
네네. 네. 네, 그쵸.
다른 종목들 많이 빠질 때. 그리고 이게 어떻게 보면 무겁다 가볍다의 기준이 없어진 거죠.
네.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 같은 거는 막 앞으로도 잘 벌 거라는 거 압니다. 뭐 엘지 유플러스가 망할까요?
음.
케이티가 망할까요? No!
아니요.
안 망해요.
<laughs> 네.
네, 이런 것들은 괜찮습니다. 자, 우선 엘지 유플러스 괜찮고요.
네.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뭐 그냥 좋죠. 근데 장기적으로 좋은 거고, 이번에 이런 배, 중간 배당 같은 것 때문에 얘네들이 확 더 오를까?
네. 네.
그건 모르겠어요. 그건 반도체 슈퍼사이클에 대한 부분들이 뭔가 좀 더 이 수급이 전반적으로 몰리면서 이거는 어떻게 보면 기관과 메이저가 좀 정할 것 같습니다.
음. 네.
개미들이 이걸 삼성전자를 올리긴 힘들 것 같아요.
음.
그리고 팔만 전자, 팔만 천 원에서 모여 있어가지고 굉장히 또 답답해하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은데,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좀 별로 여러분들이 이건 시간이 많이 걸릴 수 있다.
네. 맞아요. 아, 시간이 많이 걸린다.
그러니까 중간 배당 때문에 확 올라갈 기업들은 많이 없을 것 같은데, 그 우선은 이제 엘지 유플러스는 좀 괜찮게 보고 있다.
음.
왜냐?
네.
이것 자체가 파이브지의 섹터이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어떻게 보면은 지금 현재 그 케이티 같은 것도 좋고 둘 다 좋아요.
맞아요.
두 개를 굉장히 끝까지 밀고 계셨던 분들이 있어요.
네.
저도 얘기를 했었죠.
음.
파이브지 해가지고 좀 안정적으로 담고 싶은데 뭘 담을까요? 물어봤을 때 그냥 뭐 에스케이랑 케이티랑 엘지 유플러스 담으라고 했습니다.
네.
이것들은 그냥 무조건 안정적이니까 그냥 담으라고 했는데, 야, 이렇게 해가지고 한 십억 이렇게 담으신 분도 있어요.
음. 안정적이니까. 네.
이렇게 담았는데 야, 벌써 삼억 수익이라고.
네.
그러니까 이게 최근입니다. 두 달, 세 달 전에.
아, 정말요?
네, 왜냐하면 거의 삼십 퍼센트 정도 올랐으니까 공매도와 상관없이.
그쵸, 그쵸.
자, 그런 것들도 굉장히 있다 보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 대기업들도 이렇게 이런 것들, 이런 대기업들도 이런 이슈들에 상관없이 굉장히 이런, 어, 크게 오를 수 있다 이거지.
네.
예전에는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올랐다가 일 퍼센트, 이 퍼센트 빠지고 거의 횡보만 하는 기업들이 이제는 크게 또 올라갈 수 있다.
음, 네.
그리고 파이브지의 수혜는 글로벌적으로 굉장히 커지는 수-, 추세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여기다 정리하는 거는 뭐 LG유플러스 사면 괜찮다. 여기까지.
괜찮다.
네.